보시면은 어떻게 돼 있죠? 무릎을 잡고 양발에 균등한 힘을 주어서 이제 나가는 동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죠? 자, 시범을 보이실 때 언제나 딱딱 끊어서 강습생들이 잘 보고 이해를 할 수 있도록, 자, 부분 부분적으로 나눠서 하는 분수법이 있고요. 이거를 전체적으로 다 통합해서 하는 전수법이 있는데, 분수법 방법을 이용을 해주시면은 좀 더 효과적으로 학생들에게 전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처음에 양발 평행 밀기 동작 할 때 처음에 시작이 양발이 11자인가요? 아니면은 V워크에서 시작해야 돼요? 해야죠. 그렇죠. V워크에서 시작해야죠. 자, V자 만들어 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 위에 손 잡겠습니다. 자, 이 동작이 하나입니다. 하나. 자, 둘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 뒤꿈치로부터 그대로 힘을 바닥 쪽으로 밀어주면서 둘 하면서 그대로 밉니다. 민 상태로 발목의 힘을 그대로 버텨준 상태로 버텨서.